아, 왜 이러세요?
그 여, 여기 앉으라. 여기 여기 마이크 여기 드시면 되고요.
여기 앉으세요.
아, 예, 예.
네. 아니 아니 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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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언니 용안이 나오는 게 영, 정말 감격스럽네요.
네, 저희는 이 정도에서
네. 네, 조정은 씨 여기 지금 사백사십팔 명의 지금 뮤지컬 팬분들께서 시청하고 계시는데 한번 감, 어, 사랑의 인사, 감사의 인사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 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긴장돼서 말을 어, 조리 있게 잘 못할 것 같은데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도 좀 아직 긴장이 돼서.
네.
네, 김수아 씨한테 상을, 어, 시상? 시상해 주신 상을 받게 돼서 더 값지고 의미 있는 날인 것 같습니다.
네, 수상을 하셨죠. 네. 제가 울어도 될까요?
고마워요. 네, 울어주세요.
네, 제가 저는 사실 제가 눈물이 나, 나더라고요.
아, 그랬어요?
정말 주책스럽게도. 네, 아드님, 아드님은 이 상황 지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사실 너무 기다렸고, 네, 사실 그래서 사실 아까 오프닝하고 <laughs> 아직도 안 가고 있었어요.
그렇죠. 아, 엄마를
어, 고마워, 준규야.
예, 근데 전 진짜 받을 줄 알았고,
진짜.
맞아요. 이건 당연한 결과입니다.
네, 너무 기쁘고, 저도 조만간 <laughs> 또 축하하는 자리를 <laughs>
네. 네.
꼭 우리 떡볶이 먹어야지.
네, 떡볶이 먹으러.
떡볶이. 네.
아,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아까 수상 소감에 전하지 못한 감사한 마음을 전하지 못한 한 분이 지금 계속 생각이 나는데 차지연 배우님 너무 고마웠어요.
아,
왜냐하면 그 두 시즌을 어, 하는 지연 씨의 그 메디슨 카운티의 다리란 작품에 향한 애정이 저한테도 되게 인상적이었고 차지연 씨, 박은태 씨가 이 작품의 어떤 큰 기둥이 되어 주었던 것 같습니다. 지연 씨 고마워요.
또 은퇴 남편님하고 같이 수상하셨잖아요. 또 그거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그 굉장히
박은태가 남편 아니지 않아요? 남편이면 안 되는 거.
죄송해요. 아니, 남편, 남편은 아니네요. 네.
박은태 배우하고
남편, 남편, 남편인, 네, 사, 죄송합니다.
사과 사과.
남편, 남편이, 남편이 아닌 남자.
남편이 되면 이상한 예,
남자.
남편이 아닌 남자. 네.
박은태 씨하고 피맛골 연가에 이어서 이 작품으로 또 네.
바로 이 장소에서 이천십일 년도 하셨잖아요.
네. 김수아 씨가 그 공연을 보셨다고.
제가 봤죠. 제가 보고 팬사인회도 기다렸던 그 작품.
네. 네, 네.
네, 이 자리에서 하셨는데 또 이제 십여 년이 흐르고 이 자리에서
고맙습니다. 네. 음.
자기 청춘 금방 하다 갔어.
두 분이 또 수상을 하셨습니다.
네, 정말 음.
뮤지컬의 역사가 정말
더 뜻깊은 날로 기억이 될 것 같고 박은태 씨 다시 한번 수상 축하드립니다.
피맛골 연가 맞아. 그 커플이야.
커플이잖아요.
오.
당신의 님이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은 씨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